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clears throat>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삼 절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삼 절 한번 더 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coughs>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약을 잡을 때 정말로 세계복음화와 전도와 선교에 대한 하나님에게 주신 평생의 언약으로 잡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동원하고 성령으로 역사합니다. 정말로 이 언약을 잡은 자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게 성삼위 하나님으로 성령으로 그리고 하늘 군대를 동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평생의 언약, 하나님의 중요한 전도 선교에 나에 대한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하나님 지역에 대한 나의 하나님의 언약, 가문에 대한 언약, 우리 후대에 대한 언약을 붙잡는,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세계복음화하는 언약을 붙잡는 하나님 이번 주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말씀 잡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 속에, 우리의 생명 속에, 우리의 생각, 마음, 두뇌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사 오늘도 하나님 정말로 우리 지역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지계가 세워지고 열두 전도지계, 열두 전도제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가문에 하나님 전도운동하는 전도제자가 세워지고 우리 후대가 미래 살리는 선교사로 기도가 되어지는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절대 언약, 하나님 원하시는 평생 언약을 잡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정말 하시고자 하는 그 일, 하나님 평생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 관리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며 야손과 및 형제들이 <clears throat> 들을 끌고 읍장들 소리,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어, 아멘. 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건 뭐냐? 어, 전도와 선교 안에 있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고자 하는 평생의 언약. 즉 하나님은 나를 지역을 살리고 하나님은 어, 지금도 제자를 준비하셨는데 어, 정말로 나를 세계복음화로 부르시고 시대 살린 전도자로 부르시고 오늘도 하나님은 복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으로 부르신 그 언약을 잡을 때 하나님은 오늘 어, 데살로니가를 살릴 수 있는 <clears throat> 야손 같은 사람을 만나.
그래서 내가 지역에서도 이 언약을 잡으면 하나님은 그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어, 제자들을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지역은 어, 하나님이 절대 주권이 있는 전도 현장이고 내가 있는 지역이 선교 현장이라는 것을 내가 있는 지역이 선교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시고 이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곳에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가장 키가 뭐냐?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는 이 일을 위하여 성경 육십육 권을 하나님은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성전이 되었는데 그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계획은 내가 밟고 있는 현장이 곧 선교지다. 다른 데 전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 지역에 살게 하신, 내가 있는 지역에 하나님은 구원받을 영혼을 준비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이 전거되어지면 하나님은 이 만남을 허락합니다. 내가 답이 난 만큼 내가 복음 사역을 위하여 어, 구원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 전할 수 있도록 어, 제자 삼, 제자 사역을 위하여 부르셨고 만민을 살리고 그리고 땅끝까지 증인되기 위하여 하나님은 어, 가장 중요한 내가 사는 지역에 전도제자로 나를 불렀다. 이 언약 잡는 순간에 하나님은 그때부터 지속적인 응답이 오는데 이 복음 운동을 위하여 구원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늘 군대를 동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는 하나님 자녀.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떠난 문제 해결하기 위해 오셨고요. 그리스도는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고 그리스도는 마귀 자녀가 되어 있는 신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이해되면 성령이 들어옵니다. 그리스도는 뭐죠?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반드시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겠다는 겁니다. 그 말은 그분의 영은 하나님을, 그리고 여자의 후손으로 왔단 말은 완벽한 사람의 몸으로, 몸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의 몸을 빌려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겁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을 떠난 죄, 사망, 그래서 와 있는 사망의 죄, 그리고 마귀 자녀가 된 죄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가 되려면 반드시 죽었다가 살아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자에게는 성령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냐? 내 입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고린도 십이 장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는 반드시 눈에 안 보이게 성령이 역사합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을 이야기했거든요. 믿는 자가 기도하면 아버지 약속하신 것 기다리라. 성령 세례 받을 것이다. 숨을 내쉬면 성령을, 어, 성령을 받으라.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하나님 구하는 자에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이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영접한 자 속에 성령이 내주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사람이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기 위해 죽었다가 부활하신 이 사건을 내가 믿으며 성령이 내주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고백하면 하나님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시인했다면 내 안에 하나님이 영으로 계신, 그렇다면 뭐 할 수 있죠? 기도할 때마다 보좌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성령이 역사합니다. 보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건 뭐죠? 하나님이 보좌에서 하늘 군대를 동원합니다. 흑암을 꺾기 위해서. 그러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 전도 일이 일어납니다. 구원사역이 일어나. 흑암이 꺾이면 구원받을 자가 마음문을 열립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요, 크게 설명 안 해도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성령의 귀신 쫓아낸 후에야 하나님 나라가 너희 임하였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누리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누리는 겁니다. 지금도 눈에 안 보이게 하늘 군대가 된 그 권세를 누리는 겁니다. 뭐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나를 구원 사역을 위하여 제자를 불렀다. 하나님이 나를 가문과 지역과 후대 살리는 제자로 불렀다. 이 언약을 잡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 축복 누리는 우리 시외권역의 절대 제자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가문, 지역, 후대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외권역에 열두 지역에 열두 전도제자, 열두 전도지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 후대가 미래 살릴 수 있는 기도가 집중되어지고 몰입되어져서 정말로 현장의 네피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미래 선교사로 준비되어지고 하나님 가문이 전도하는 가문으로 바뀌어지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 있는 현장에 정말로 제자들이 일어나고 제자팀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계속 기도하겠습니다.